좀 너보다 잘생겼어.
티만의 엘티이로 더 완벽하게.
<laughs> 제보다 못생겼니 내가?
너 닮았다 근데 가리온이랑?
똑같아, 똑같아.
눈, 아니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. 아니 가만히 그렇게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. 아니 그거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눈 얼마나 커?
아이폰 포에스의 완전히 새로워진 카메라.
박지성보다. 야, 너 박지성만 해 눈이. 더 작은 거 같아.
팔백만 화소와 앞선 광학 기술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
아니 아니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상한 거 하지 마. <laughs> 이상한 거 하지 마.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
게다가 아이폰이기에
왜 저래 진짜?
자, 아이폰 광고 나온다.
보통의 카메라로 하기 힘든 작업도 쉽게 할 수 있죠.
아니 그 이상한 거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보라고.
어쩌면 당신에게 필요한 유일한 카메라, 아이폰이 더 놀라워집니다.
아, 이렇게 직면 사진 찍듯이 이러고 있어봐. 어, 눈 되게 작다.
너 씨발 새끼야.
카드의 기본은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는 당신께
그리고 눈이 여기가 들어갔어 이렇게 안으로.
포인트는 기본, 무료, 할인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삼성카드 쓰리.
한 대 얻어맞았어.
한잔해? 어떻게?
당신에게 참 실용적인 삼성카드.
옆에서 보면은 코가 이렇게 딱 사람이 딱 나와야 되잖아. 나도 그렇지만 얘는 더 심한 것 같아. 이 볼이 이렇게 제일 많이 <laughs> 이렇게 나와 나와 있어. 여기도 이렇게 나오고 턱주가리 턱주가리.
코보다 더 나왔어. 나, 나올 땐 나오고 들어갈 땐 들어가.
그리고 여기 너 살 엄청 쪘다. 이거 봐. 여기 봐. 와, 코가 묻혔어. 무코야.
버블의 깨끗함에 패션까지.
무코는 김영민인데.
쟤도 무코 될라 그래.
뭐야?
묻혀서 무코.
무코는 김영민, 문해는 박면성.
나, 나 이제 이거 먹고 다이어트 할 거야, 살찌면.
먹었으니까 갔다 와, 빨리.
에?
먹었잖아, 갔다 와.
뭘 먹어요?
자이라는 작품에 감탄합니다.
먹었잖아.
자이의 첨단 디자인이 만든
갔다 와, 빨리.
콜라, 애야 콜라 먹게. 아유, 진짜.
명작 속의 산책.
빨리 갔다 와. 어쨌든 먹었으니까.
어딜 가요?
마트.
마트 왜 가?
먹, 먹, 먹으면 갔다 오기로 했잖아.
언제요?
어?